여러분은 중대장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ROTC 2년간 2명의 중대장님을 모시며 소대장 생활을 했습니다. 제게 중대장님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제가 1년차 소대장일 때 중대장님 이름이 핸드폰에 뜨면 짜증이 확 몰려왔습니다. 아, 이 중대장님 또 무슨 일이지? 내가 또 뭘 잘못했나? 아, 제발 나한테 연락 좀 안 했으면 좋겠다 라고 말입니다. 당시 저는 중대장님을 하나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임무를 부여하고 수많은 지시를 동시에 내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연락을 받지 않고 전화기를 꺼놨던 적도 많았습니다. 한 번은 중대장님이 소대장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중대장님 앉아 계셨고 소대장들은 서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2시간, 3시간 동안 훈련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중대장이 되면 꼭 소대장들은 편안한 자리에 앉혀놓고 지시를 해야지라고 말입니다. 이 외에도 저희 중대장님은 저와 소대원들에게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주문과 수많은 요구를 했습니다. 사실 1년차 소대장 입장에서 5년차, 6년차 중대장님을 이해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생각의 수준 차이가 아예 다르기 때문입니다. 1년차 소대장은 자신의 몸과 30명 소대원 건강관리만 잘해도 정말 잘하는 것입니다. 적을 잡고 헬기를 떨어뜨리는 엄청난 공을 세우기보다는 자기의 자리를 지키며 들어오는 적을 막기만 해도 정말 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도 모르고 처음부터 중대장님이 지시하는 모든 것을 전부 이해하고 달성하려고 했습니다. 시간이 가고 중위가 되면서 중대장님을 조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 번은 일주일간 파견을 나가 수많은 카메라 앞에서 신형 장갑차로 남한강을 도하는 훈련을 마쳤습니다. 신형 장갑차에 문제가 많아 목숨을 걸고 도하하는 시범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훈련을 마치자마자 중대장님은 다음번 긴급 5분 전투대기 소대의 소대장으로 저를 지목했습니다. 저는 그때 정말 큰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어떻게 내가 중대장님을 위해서 목숨 걸고 도하를 마쳤는데 이런 나에게 5대기 소대장을 하라고 하는 거지? 한 번은 쉬어야 되지 않는 걸까? 대대에는 정말 10명, 20명의 소대장이 있는데 왜 방금 목숨 걸고 훈련을 마친 내가 해야 되는 거지? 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소대원들에게 5대기 명단을 받아서 명단을 짜다 보니까 저도 중대장님과 똑같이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5대기에 필요한 사람들 20명 중 몇 명이 모자라 일주일 동안 목숨 걸고 도하훈련을 한 조종수들을 5분 전투대기 소대의 소총수로 임명을 한 것입니다. 보통은 조종수들은 절대 5분 전투대기에 임명하지 않습니다. 소총수 역할도 시키지 않고 야간 근무도 시키지 않습니다. 긴급 출동을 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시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들의 휴식도 중요했지만 군인은 임무가 더 우선순위였기 때문입니다. 그때 저는 중대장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수많은 지시가 동시다발적으로 내려오는 상황에서 우선순위를 정해 명령을 해야 하는 리더의 고뇌와 고충에 대해서 중대장님의 마음을 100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중대장님의 전화나 지시가 오면 절대 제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 더 생각을 해서 중대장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불평을 하기보다 왜 중대장님이 어려운 결정을 해서 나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중대장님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정말 여러분을 골탕 먹이기 위해서, 여러분을 힘들게 하기 위해서 이루지 못할 과제를 주고 훈련을 시키는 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그분들도 여러분과 똑같이 소대장 경험을 했고 여러분보다 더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중대장님의 임무와 역할, 그리고 여러분에게 지시 내리는 것들이 하나하나 생각이 들 것입니다. 정 그래도 안 된다면 중대장님께 찾아가십시오. 그리고 당당하게 요청하십시오. 중대장님, 저는 중대장님 입장에서 이해 안 되는 부분이 몇 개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십시오. 그렇게 말씀해 주신다면 제가 정말 중대장님 명령을 잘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도 1년, 2년이 지나면 정말 더 많은 경험을 통해서 중대장의 마음이 100번 이해가 될 때가 곧 오게 됩니다.